오늘은 뇌사 판정을 받기 직전에 정신을 회복한 강차열이 백승주가 서동희에게 한 말을 다 듣게 된다는 내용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오늘 방영된 으라차차 내 인생 백 회에서는 백승주를 회사에서 내보내기 위하여 폭로글을 게시하는 최미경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최미경은 참 단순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승주 못지않게 나쁜 짓을 많이 한 본인도 백승주에 의하여 그동안 한 죄악들이 만천하에 공개될 수 있다는 사실을 조금도 예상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요. 그동안 재벌가의 아내이자 정치가의 여동생으로서 떵떵거리며 살았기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아도 제지를 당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백승주만큼 자신도 못된 사람이란 것을 깨우칠 기회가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승주를 쫓아내기 위하여 게시판에 폭로글을 게시하는 무리수를 행했고, 이것은 결국 자기 집안 망신일 뿐더러 화살이 본인에게 오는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물론 백승주는 악녀 중에 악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지만 게시판 폭로보다는 법적인 제재를 가한다든지 하는 정당한 방법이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하지만 직장 동료들에게 망신을 당해도 끄덕도 안 하는 백승주였죠. 다음 날 출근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모두의 예상과는 달리 백승주가 지각을 한 이유도 피부과를 간 거였네요. 얼굴에 난 상처가 흉이 지지 않게 하려고 피부과를 다녀올 정도의 정신력이라면 이번 게시판 폭로가 백승주에게 미친 영향은 개미 발톱의 때만큼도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백승주는 이번 일을 계기로 최미경을 쫓아내려는 계획인 것 같은데요. 만약 최미경이 한 일이 세상에 알려진다면 기업의 이미지에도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더 이상 이혼을 하지 않겠다고 강인규를 붙잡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최미경은 그동안 산 게 억울해서라도 절대 이혼을 못해준다고 말을 하였고, 사실 지금은 강인규가 이혼 소송을 걸어도 강성욱과 강차열 뺑소니 사고와 관련하여 빠져나갈 구멍이 많기 때문에 이혼 사유가 되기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세상에 이 일이 공개되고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끌게 된다면 경찰에서도 자세히 수사할 게 뻔하기에 최미경의 뺑소니 사주와 시체 유기죄는 곧 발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강성욱에 이어서 최미경도 자신의 죗값을 물어야 할 테고 강인규와의 이혼도 자연스럽게 진행될 텐데요. 만약 백승주를 내쫓지 않았더라면 백승주는 최미경의 편이 되려고 했지만 이왕 이렇게 내쫓기게 된 마당에 내가 못 먹는 감 너도 못 먹는다면서 최미경을 바닥까지 끌어내리기로 마음을 먹었던 것이고, 백승주의 그 계획은 어느 정도 성공을 한 것으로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백승주는 진짜 나쁜 사람인 것 같아요.
강차열의 병원에 방문한 것을 보고 그동안 자기의 죄를 사죄하고 용서를 빌고 무릎이라도 꿇으려고 온 건가 싶었지만 으라차차 내 인생 백일 회 예고편을 보면 결국 바닥을 드러내고야 마는 백승주 인성을 볼 수 있었잖아요. 서동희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해도 모자랄 판에 강차열을 이렇게 만들어서 속이 시원하냐고 강차열 사고의 원인을 서동희에게 돌리는 아주 파렴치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백승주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이미 강차열에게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는 서동희에게 백승주의 말은 덧난 곳에 소금을 뿌리는 악독한 말처럼 들렸을 것 같아요. 이 순간 강차열이 벌떡 일어나서 백승주에게 그게 무슨 막말이냐고 호통이라도 쳐줬으면 좋겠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서동희는 백승주 때문에 받은 상처를 순간적으로 모두 다 잊고 강차열의 회복만을 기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회에서 둘이 처음 만난 때를 추억하며 강차열에 대한 미운 마음을 다 씻어낸 서동희의 모습이 나왔던 만큼 강차열이 얼른 회복하여 서동희와 함께 사랑의 결실을 이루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회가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